우선 마늘이 전장을 살펴봅시다. 흠, 나쁘진 않습니다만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체 성능이 개판이라 어차피 쓰나마나인 걸 아실 겁니다. 그럼에도 쓰는 건 미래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찌저찌 딱 한 판만큼은.
아, 빨강이 안 나와서 된단 말이지. 아, 잠깐만. 아, 나 먼저 하려고 했는데. 아! <laughs> 아, delay 줬는데 왜? 이거. 아씨, 이걸? 돌격! 이거는 맞아야지 뭐. 그럴 수 있나. 너 기력 감소해. 너 기력 감소라고! 그만해! 너 기력 감소잖아! 그렇지! 가자. 예. 쟤 뭐야? 유니크 뭐야? 유니크 게이지 뭐야? 아니 벌써 다 모았다고? 이짜 이크세. 야! 야, 이 저 바보가 다 있나 저거. <laughs> 저건 저 친구가 바본데요? 왜, 왜 쓴 거지? 지금? 와, 이걸 두 번 피할 생각을 하네. 망했네. 와! 지금! 그럴 줄 알고 기다리고 있지? <laughs> 아. 아씨, 야, 불속무다, 불속무다, 불속무다. 나 안 죽는다, 안 죽는다. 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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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개. 철개, 강! 이걸 못 버티다네. 아씨. 마늘이 일 대, 일 대 삼 해보겠습니다. 삭! 삭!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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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, 살려, 살려주세요. 카드가 나온다면?
없어요.
아! 아니야, 할 수 있어. 기다려봐. 홍키대 이쿠소? 가자! 아니야, 난 살 수 있어! 난 살 수 있어! 아! 만들아, 너 언제 뛰어오를래?